그리고 어제 이제 중계 중에 또 가장 얘기가 많이 나왔었던 게 이제 김원중 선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김원중 선수가 또 어제 경기 구 회 또 등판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투구 동작 과정에서 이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러다가 또 갑자기 휙 던지는 거 보시고 이제 이순철 해설위원이 엄청 아, 한 일 이닝 그냥 내내 그 얘기를 또 하신 것 같더라고요.
음.
이제 김원중 선수가 이 경기 끝나고 이제 얘기하기로는 비 때문에 마운드가 이게 탄탄하지 못해서 이제 받쳐주지 못해서 그렇게 좀 다지고서 던지는 그런 과정이었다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사실은 뭐 팬 여러분들께서도 여러 가지 반응을 내세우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주자가 없으니까 괜찮다라는 의견들도 또 있으시고, 주자가 없더라도 이 멈춤 동작은 있어야 된다.
음흠.
그리고 주자가 나갔을 때는 멈춤 동작이 확실히 있었기 때문에 또 문제 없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도 또 있었는데, 위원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뭐 저는 주자가 없다. 근데 물론 이제 그거는 기본이 돼야 되겠죠.
음.
멈춤 동작이 있기 있어야 되는 거는 맞아요.
네네.
그리고 주자가 있을 때 멈춤 동작이 없으면은 당연히 보크 선언을 하니까 투수가 <laughs> 그렇게 하지는 않죠.
그렇죠.
근데 주자가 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어, 진작부터 김원중 선수가 그렇게 던져 왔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럴 거면은 진작부터 이제 그 어필이 들어가고, 나는 이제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전에 어, 그 선수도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었죠. 어, 이현승 선수 두산에 보면 이현승 선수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주자 없을 때 그죠?
음. 아, 그쵸, 그쵸. 앞뒤로 좀 기울이는 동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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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던졌잖아요.
네. 그쵸.
거기서도 미세하게 이제 멈추는 동작이 당연히 있죠.
어.
예, 김원중 선수도 멈추는 동작 자세히 보면 있어요. 당연히 멈추는 동작이 있는데 그게 굉장히 짧죠.
어.
그리고 어, 다른 투수들에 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잘 생각해 보시면 어, 이런 멈춤 동작이라든지 뭐 이런 동작들인데 김원중 선수는 멈춘 동작과 동시에 키킹이 바로 들어가 엄청 빨라요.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오히려 더 멈춤 동작이 없어 보이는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는 거고, 문제가 됐으면 진작부터 됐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음. 아, 그쵸.
<laughs> 제 얘기는.
그리고 이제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이게 문제가 되는 동작이라고 판단을 했으면 이제 상대팀이 두산 벤치에서 또 이제 당연하게도 어필을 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그런 부분이 좀 없었다라는 거, 그리고 또 김원중 선수의 평소 투구 폼과 크게 차이가 또 없었다라는 점, 거기에다가 어쨌든 이제 보크라는 규정이 또 도입된 이유가 타자 주자 그리고 이제 이 일 루에 나가 있는 뭐 루상에 나가 있는 주자를 또 기망할 의도가 있느냐 없느냐 요거를 또 중요시하게 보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제 자꾸 이게 기만 행위가 되면은 안 된다는 거죠. 어, 근데 특히나 주자가 있을 때 기만 행위는 바로 보크 선언을 하기 때문에 투수들이 하지 않지만 없을 때도 어, 이 멈춤 동작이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제가 이수철 선배 그 해설도 자주 듣지만 뭔가 하나 꽂히면은, 어, 꽂히면은 <laughs> 굉장히 오랫동안 얘기하는 게 분명히 있어요.
네네. 꽂히셨어. 네.
근데 어제 경기에서는 김원중 선수의 그런 동작들이 눈에 탁 들어왔던 것 같아요.
네.
그게.
음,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경기 끝나고도 또 이제 김원중 선수랑 또 잠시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나눴다고 하더라고요. 그 좌타자 상대할 때 그렇게 이제 투수 동작을 하면은 안 된다라는 입장을 또 전달을 하셨다고 하는데, 뭐 김원중 선수도 아, 이게 뭐 사실 뭐 의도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어제 또 이 비가 오지 않았습니까?
음,
또 마운드 좀 다지는 과정에서 또 평소보다 그랬던 것 같다 이러면서 되게 성숙하게 잘 이제 넘어갔고 또 앞으로 조금 더 조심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좀 그런 동작 줄이겠습니다. 얘기를 했으니까 앞으로는 또 이런 문제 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그게 그게 이제 뭐 또 선수들 사이에서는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네.
아니 왜 그걸 해설위원이 와서 자기한테 얘기를 하냐.
음.
이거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구단 입장에서는 문제가 됐으면은 심판이 와서 얘기를 먼저 해야겠죠.
음.
경고, 아, 경고까지는 아니죠.
네.
경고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시- 경기가 끝난 이후라면 이게 혹시라도 어, 팀에서 이제 어필이 되거나 문제 제기가 있을 수도 있으니 어, 한번 잘 생각을 해라.
음.
이거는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그거를 어, 이제 해설위원이 가서 어, 물론 야구인 선배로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얘기를 해주는 건 아주 올바르다고 봐요.
음.
저는.
네네.
어, 근데 뭐 이렇게 선수가 뭐 이렇게 트러블 없이 만약에 그렇게 대화를 나눴다고 하면은 가장 이제 깨끗한 거고.
음.
어, 근데 가끔 보면 이제 거기서 이제 붙는 경우들이 있어.
그렇죠, 그렇죠.
아니 왜 아니 왜 이거를 얘기를 합니까?
어. 왜, 왜 저한테 뭐라고 하세요?
어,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제, 이제 당황스러운 거지.
이러시는 음, 선수들도 있을 수 있다. 어.
근데 이제 뭐 서로 이런 걸 얘기를 했더니 어, 오늘 이제 그 마운드가 많이 젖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뭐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아. 음.
이렇게 설명하고 그렇게 됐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지 뭐.
아, 그렇습니다. 요게 근데 이제 투구폼을 건드리게 되면 또 이제 사실 투수, 특히 이제 또 마무리 투수이기 때문에 또 이제 위험한 순간, 또 이제 절체절명의 순간에 또 등장을 하지 않습니까?
음,
요런 이제 조그마한 변화가 또 영향을 줄까봐 롯데팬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크게 저는 뭐 김원중 선수가 어 뭐 달라진다거나 아니면 문제를 뭐 어 겪는다거나 뭐 이러지는 일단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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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믿고 또 이제 봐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엘지 윌슨이 바-, 약하게 발을 움직이다가 상대 감독이 이의 제기해서 심판이 제지하고 폼 바꾼 적이 있는데 김원중은 또 요것보다 심하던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요게 이 상황에 따라서 이 보크라는 규정이 굉장히 또 독특하기 때문에 이게 멈춤 동작이 있은 다음에 또 발을 움직이면 요거는 또 이제 보크가 될 수 있는 거고, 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이제 투구 동작에 접어들지 않았다라고 이제 판단한 상황에서 잠깐 멈추고 이렇게 던졌다라고 이제 판단하면 요것도 이제 보크가 아니게 되고 굉장히 또 어려운 그런, 어, 규정이기 때문에, 그죠?
어, 그렇죠. 당연하죠. 음, 음.
이게 어느 순간 어느 순간 요 영상을 또 보고 또 얘기를 해야 되는 것 같고.
이게 이게 아마 이제 뭐 오늘 어떻게 보면은 그 좀 기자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아마 좀 많이 얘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경기 전에 어 아마 김원중 선수도 그거에 대한 얘기가 분명히 있을 것 같고.
음. 아, 그러네. 아, 그러네요.
음,
광주 동성고 대선배 이순철 위원님 또 얘기를 하셨네요. 아, 둘이 서로 어, 고등학교 선후배 사이구나. <laughs> 그런데 또 가차 없다.
음,
이렇게 돌비수님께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망고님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다가 괜히 그것 때문에 김원중 밸런스 무너져서 부진에 빠지면 뭐 순페이 위원님이 책임지나요? 그냥 중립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얘기하셨는데, 그래도 또 이제 해설위원으로서 보이는 거는 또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게 또 의무라고 또 생각을 하셨었던 것 같아요.
음. 이게 또 그 얘기를 그, 그 해당 선수가 그런 오해가 될 만한 어, 투구 동작의 일부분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야구인 선배로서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당연해요.
예. 음.
당연하지. 근데 그게 또 마침 또 이게 뭐 고교 라인이냐 뭐 어쩌고 그게 또 얘기가 되면 이게 또 이게 이게 커진다.
<laughs>
그러지 맙시다 우리 그거.
그래요, 그래요.
요즘 그 저 뭐냐 그 축구도 그때 말 많잖아.
아, 맞아. 네.
학연 그거 뭐 어쩌고 그거.
네.
아이 그 그러지 마세요 그거.
그래, 뭐 따로 이야기했으면 더 좋았을 듯 얘기를 하셨는데, 그래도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좀 알아야 될 그런 이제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어, 논란이 되니까 이런 것과 관련해서 좀 다시 한번 얘기할 수 있는 또 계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laughs> 음. 그게 절대 절대 무슨 뭐 선수를 흔들고자 하는 마음은 일도 없어요.
네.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고.
그래요, 그래요. 네네네. 좋게 좋게 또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하리보님, 아, 근데 저거는 공감. 한마디만 하고 끝내면 되는데, 귀에 피가 날 때까지 얘기합니다. 옆에 정우영 캐스터가 어떨 줄 몰라 하는 게 보입니다. 얘기를 하셨는데, 요렇게 느끼신 분들이 굉장히 또 많으셨다라는 점에서, 네.
이거는 이제 저기다 저, 저 에스비에스 스포츠 저기 게시판에다가 이렇게 <laughs> 좀 올려주세요.
<laughs>
좀 짧게 해달라고.
아, 그거는 좀 <laughs> 영향이 됩니다.
어제 저, 어, 저도 어제 들은 게, 근데 이제 저 유수영 위원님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진짜.
네.
뭔가 하나 꽂히면, 어, 뭔가 하나 꽂히면 <laughs> 그걸 계속 <laughs> 그것도 어, 그분의 어, 해설 스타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존중을 해줘야 된다.
아, 맞아. 경기 내내 하실 때도 있고, 그죠? <laughs> 스타일인 거죠. 네. 알겠습니다.
어.
네.